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울의 대표 중심지 중인 한 곳 신촌에 위치한 전원주택인 플로렌스힐 이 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타운하우스형 단지로 조성되어 있고 단독주택 일곱 세대, 다세대 주택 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집은 숲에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이지만 사실 조금만 나가면 중심지이자 번화가인 신촌입니다. 이 현장의 인프라는 너무 많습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교인 연세대와 이화여대, 그리고 최고의 병원 중 한 곳인 세브란스 병원이 현장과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고 아이들 학군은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초중고 및 과학고까지 열 개가 넘습니다. 번화가이다 보니 현대백화점, 극장 메가박스 등 편의시설 또한 누리실 수 있고 지하철 또한 신촌을 시작하여 강남, 잠실, 왕십리 등을 경유하는 전철 이 호선과 파주, 서울, 양평까지 이어주는 경의중앙선 신촌역이 있습니다. 지금껏 보기 어려웠던 도심 속 최고의 위치에 있는 고급 단독주택 플로렌스힐 이 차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문의 전화는 공일공 칠육이육 팔칠공공. 좋은 집 선택의 기준이 되다. W하우징.